아, 진짜 힘드네, 씨. 어메. 다른 사람들은 한 삼십 분이면 간다는데, 도착한다는데 사십 분이 넘어갔습니다. 체력이 저질이에요. 어쩔 수가 없어. 운동하는 지가 십오 년이 넘었는데. 아, 배고파.
바로 앞인데, 바로 앞인데. 다 왔다. 오. 근데 또 올라가야 돼. 하, 중간 데크가 있던데. 역시 등산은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. 물도 많이 안 가져왔는데, 씨.
여기 인증샷 안 찍으세요?
아, <laughs> 아니요.
많이 찍으셨나?
아, 여기가 명당이군요.
여기가 졸리네. 예.
음,
유명한데요. 여기 찍는데.
네. <laughs>
찍는데 찍고, 찍고 가셔야지. 저 아래 가서 찍으세요.
아, 아니요. 아래까지 체력이 안 될 것 같아요.
찍어드릴게요. 뭐 괜찮아요, 여기.
<laughs> 아니에요. 너무 힘들어요.
아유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중간 데크.
저 사진 한 장만 찍어보실래요? 거기서 사진 한 장만 찍어보세요.
저요?
네.
아,
뒷모습 협찬.
아, 찍어주시게요? <laughs> 어, 어떻게, 네.
뒷모습 협찬하고 거기서 거기 보고 아니 저쪽 조금 더, 예. 됐습니다. 거기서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사진 찍는 거 한번.
아? 아, 이렇게 찍으라고요?
네. 잠깐만요. 저 아까처럼 네, 그렇게. 오. 네. 오, 멋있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천 작가님이시요.
아, 감사합니다.
빨간 장갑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?
저기 앞으로 가셔야 돼요. 앞으로 더 가셔야 돼요.
오.
야.
옆으로 하셔야 돼. 옆으로. 몸이 옆으로. 네.
하산합니다. <clears throat> 위험하네. 바닥이 젖어 있어서 엄청 위험해요.
마로가 부탁했던 게 있는데 장비 설명 좀 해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쓴 장비 가방이랑 텐트랑 매트랑 침낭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. 가방이 일본 브랜드인데 야마토미치라고, 네, 야마, 야마토미치의 미니 투 쓰고 있습니다. 한 사백 그램 정도 나가고 왠지 여름에만 쓰지 않을까. 엄청 가볍더라고요. L 사이즈로 샀는데 용량은 삼십팔 리터까지인가? 그렇고 색깔은 파란색입니다. 그리고 텐트는 에이치엠지 하이퍼라이트 마운틴 기어 크로스 피크 투. 이게 더블 월인 줄 알았는데 싱글 월이더라고요. 근데 뭔가 플라이가 있는 것처럼 모델이 나와가지고, 근데 플라이처럼 떨어지는 거 안쪽에 뭐 힐레베르그 알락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로본처럼 이너랑 플라이랑 체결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예 연결이 돼 있어요. 제 키가 백팔십육인데 안에 들어갔을 때도 되게 넓고 공간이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침낭. 침낭은 말라코프스키 오백. 제가 추위를 좀 많이 타서 여름에도 잘 때는 좀 춥더라고요. 그람수는 한 칠백오십 그램인가? 그 정도 나가는 것 같고요. 패킹했을 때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. 아, 크로스피크 그 뭐야 텐트는 그람수가 텐트만 했을 때 한 사백 그램이었나? 폴대까지 포함하면은 구백삼십 그램이었나 구백오십 그램이었나 그 정도 될 거예요. 근데 거기서 별도로 footprint 설치, 뭐야, footprint 체결해 놓으면 일 킬로그램 완전 극초반대 아니면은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되게 나오지 않을까.
정확하게 그람수를 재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대충 그렇습니다. 정상 안 올라갔으면 후회할 뻔했네. 민둥산 정상 올라가는 길에 그 뭐냐 중간에 나무 한 그루 있고 데크 하나가 깔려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잘까 했는데 정상 올라가길 잘했습니다. 어, 해 떴다. 완전, 아, 저쪽에서 뜨는구나. 아씨. 아. 어? 아, 저쪽에서 뜨는구나. 아씨, 카메라 딴 데다가 비추고 있었네. 아씨. 완전 반대쪽이었는데. 최악이네. 야, 내려가는 길에도 저기 나무들 사이로 구름 깔려 있는 거 진짜 무슨 바다 같아요. 오씨. 야, 진짜 예쁘다. 그니까, 아씨. 그니까 힘들어도 자꾸 오게 되지. 마로가 좀 박지 좀 찾아주고, 형 일로 가봐요 절로 가봐요 좀 해줘야 되는데, 이씨, 맨날 앉아가지고 편집만 하고 지가 꼬셔서 했으면은, 어? 지가 잘 뭐야 박지 찾아가지고 나 좀 보내고 그래야지. 원래 쑥스러워서 목소리도 안 집어넣으려 그랬는데 부탁해가지고 이 또한 지나가리니 쑥스럽네. 부끄럽구만. 얼굴 안 나오는 게 어디야, 씨. 다섯 시 사십칠 분. 진짜 빨리 내려오긴 했네요. 사람들 막 한창 막 영상 찍고 막 뭐야 사진 찍고 그러던데. 집에 가면 아홉 시, 열 시 되겠네.
멍청한가 봐요. 카메라 목에다 달아놓고 가방 보여, 가방 보여주겠다고 <laughs> 몸을 돌리고 있어. 찍히지도 않는 거. <laughs> 멍청한가 봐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은 여기까지.